안녕하세요. 재계와 관련된 법을 콕 짚는 시간 재로콕의 민경빈 기자입니다. 그간 우리나라 상법 위주로 좀 다뤄왔었는데 오늘은 우리 산업과 밀접한 미국 법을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트럼프 이 기 출범과 함께 다시 미국의 통상법 이백삼십이 조, 그중에서도 뭐 철강 관세에 대해서 조금 집중해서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지난달 출범한 정부의 철강산업 경쟁력 강화 티에프에서 통상 현안 분과장을 맡고 계신 강준하 홍익대학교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예, 반갑습니다.
트럼프 일 기 행정부로 돌아가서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당시에 이백삼십이 조를 다시 끄집어내면서 대미, 그 통상 철강 관세를 매기기 시작했는데 이게 미국을 상대로 하는 주요 철강 수출국에 어떤 영향을 미쳤었는지 뭐 그것부터 한번 설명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몇 가지 좀 설명을 해드리는 게 이해를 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어, 그 섹션 이백삼십이 조 무역확장법 어, 제이백삼십이 조, 이게 천구백육십이 년 법이거든요. 굉장히 오래된 냉전 시대 때 법인데 이거를 그 트럼프 대통령이 아, 숨겨둔 아, 보물창고에서 꺼내가지고 이제 휘두르기 시작한 거죠. 아, 이 법에 의해서 철강의 이십오 퍼센트, 알루미늄의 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는 조치를 취했는데 이 조치로 인해서 사실 철강업계는 충격에 휩싸이게 되죠. 왜냐하면 철강은 대부분 이제 무세로 관세 없이 수출이 됐거든요. 근데 그런 철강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붙인다고 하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만 원짜리 상품을 만 이천오백 원에 팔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수출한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큰 걱정이 되고 소비자 입장에서도 엄청나게 부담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아, 이백삼십이 조 부과는 아, 미국의 그 철강 수출하는 많은 국가, 많은 기업에게 충격이었다. 아, 그게 이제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이고요. 그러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왜 이백삼십이 조를 왜 꺼냈느냐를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이 법에 의하면, 아, 기본적인 건 그런 겁니다. 아, 그 외국산 물품의 수입으로 인해서 그게 이제 국가 안보를 위협하게 되면, 아, 대통령이 거기에 맞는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다. 그게 이제 기본적인 개념이고, 아, 트럼프 대통령이 아, 상무부 장관에게 지시를 해서 아, 철강 수입으로 인해서 국가 안보에 어떤 위협을 예, 가져오게 되는지를 조사를 시켰죠. 네. 그래서 이제 상무부 장관이 조사를 했고, 이게 이제 국가 안보하고 관련된 사항이다 보니까 국방부 장관하고도 협의해서 어, 꽤 장시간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거기서 나온 결론은 뭐냐면, 원래 철강을 미국에서 많이 제조하고 강점이 있었는데 에, 이 수입산 철강이 많이 이제 수입이 되면서 기존의 미국의 철강 회사들이 문을 닫게 되고 생산 시설을 이제 줄이게 된다는 거죠. 축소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미국의 전체적인 철강 생산 능력, 그 캐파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근데 그 철강 생산 능력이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그거는 예를 들면은 비상사태 때, 쉽게 얘기하면 전쟁 때 군수물자 조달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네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 아, 생산 시설을 일정 수, 수준 이상으로 가동을 하게끔 하려면, 아, 수입산 철강 제품을 규제를 해야지 된다 라고 이제 원래는 이십사 퍼센트 관세를, 에, 건의를 했는데, 아, 트럼프 대통령이 거기다 일 퍼센트를 붙여서 이십오 퍼센트를 부과하게 된 겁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사실 뭐 주요 수출국들이 어떤 규제를 받게 됐는가에 대해서도 짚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양한 국가들이 있지만 사실 한국과 일본 정도만 한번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은 하드쿼터 제가 도입이 된 걸로 아는데 왜 하드쿼터제를 도입을 했고 하드쿼터란 어떤 건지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우방국들을 포함해서 철강 수출하는 모든 국가에게 이제 적용이 된 거거든요. 뭐 모든 국가가 아니라 상당수 국가들에 대해서. 아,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국가들이 큰 충격을 받았고, 아, 워싱턴에 달려가서 개별 협상을 하게 되죠.
어.
그 트럼프가 흔히 쓰는 전략이 그런 겁니다. 사실은 이제 큰 화두를 하나 던져놓고 숙제를 주는 거죠. 그럼 개별 국가들이 그 숙제를 푸는 거죠. 각자의 방식으로. 그래서, 어, 워싱턴에 가서 양자 협상을 하게 되고, 우리나라는 당시에 이제 한미FTA 개정 협상이 있어서, 아, 다행히 그 뭐 협의 채널이 어느 정도 구축이 된 상황이었고, 그걸 계기로 해서 쿼터제 합의하게 됩니다. 그 쿼터제라는 건 뭐냐 하면 이게 이제 이천십팔 년도 삼월 달에 합의가 된 건데, 그 직전 삼 개년, 그러니까, 아, 십오, 십육, 십칠이 되겠죠. 그 삼 개년 아, 평균치, 수출 평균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한 이백육십삼만 톤 정도를 우리가 이제 쿼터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쿼터 안에서는 우리가 무관세로, 어, 미국에 이제 수출하게 된 거죠. 그러면은 왜 이 쿼터제를 받았느냐? 아, 그거는 그 업계에서 기업들이 원하는 게 확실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기업이, 에, 원하는 거는, 아, 이런 여러 가지 환경의 변화에 의해서 우리 사업이, 우리 수출이 어떻게 될지 모르면 이게 굉장히 불안하기 때문에 그런 불안감을 해소해 주는 거, 뭔가 좀 안정적인 기틀을 만들어 주는 거, 그거를 선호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 기존 수출 물량보다 한 삼십 퍼센트가 축소됐음에도 불구하고 요 정도 물량이라도 우리가 안정적으로 무관세로, 무관세라는 건 기존대로 수출한다는 거거든요.
네네.
그 기존대로 수출할 수 있는 방편을 우리는 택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쿼터를 수용하게 된 배경입니다.
일본의 방식은 조금 다르다고 들었는데요. 일본 방식은 좀 어떻게 다른 건가요?
일본은 사실 우리나라처럼 이제 쿼터제로 합의를 하지 않았고 사실은 이십오 퍼센트 관세에 그대로 노출이 돼서 일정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나가다가 바이든 행정부 시절에 이천이십이 년에 일본과 이유가 미국 정부와 협상을 해서 소위 말해서 티알큐, 어, 이건 Tariff Rate Quota라고 해서 일정 물량에는 무관세, 그 물량을 넘어가면 고관세, 아, 여기는 뭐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되겠죠. 아, 를 부과하는 제도에 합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도 역시 기존에 수출하던 물량보다 이제 줄여서 한, 아, 이 백이십오만 톤 정도의 그 티알큐 물량에 합의를 했습니다.
이 트럼프 행정부에 적용된 이삼이조에 대해서 바이든 행정부도 그대로 이어받아서 관세를 매겼습니다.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미국 산업을 살리는 데 효과가 있었기 때문으로 좀 이해가 되는데 좀 효과가 나타났던 건가요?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 유에스아이티씨라는 아, 기관이 있는데요. 아, 거기서 이제 추계한 그 통계를 보면 이천십팔 년에서 이십일 년 그 사이의 통계의 수치를 보면 기존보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철강 수입이 줄어든 것으로, 어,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이게 그, 어, 바이든은 민주당 정부고 트럼프는 공화당 정부여서 사실은 이렇게 에, 공화당에서 민주당으로 정권이 넘어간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 기조를 유지한 거는 이러한 어떤 그 효과가 있었다라는 측면이 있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에 이게 미국의 유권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우리가 이 철강 산업을 이렇게 보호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아, 그런 효과 때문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네. 그러면 다시 트럼프가 돌아와서 트럼프 이 기가 출범을 했습니다. 그리고 철강 관세에 대해서는 조금 더 강력한 규제를 좀 예고를 하는데요. 어떤 규제를 예고했는지도 한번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트럼프가 이제 집권하자마자 이게 트럼프 행정부 이 기는 사실 일 기에서 했었던 경험, 노하우, 그 다음에 이번에 선거에서 압승한 자신감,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전광석화처럼, 아, 이렇게 기존의 정책들을, 아, 그러니까 그 일 기 때 했던 정책들을 다시 되살리거나 강화하는, 아, 그런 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삼이조를 다시 끄집어 들어가지고 그 조사를 해보니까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부 이제 철강 수입이 줄었다고는 했는데 최근에 다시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네.
그 늘어나는 게 결과적으로는 그 중국산 그 철강이 멕시코 등지를 통해서 우회 수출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굉장히 많은 물량이라는 겁니다. 수백만 톤에 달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그 어, 걸 계기로 해서 다시 이제 철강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를 하는데, 이 이십오 퍼센트는 기존에 아까 말씀드렸던 일기 정부 때 왜 각국 정부가 앞다퉈서 워싱턴에 달려가가지고 개별 협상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예외라든지 네. 양자 간의 그 특례 조항을 만들었는데, 이런 걸 다 이제 다시 없애고 제로 베이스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부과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 방침에 의하면 이제 우리나라 정부, 일본 정부, 이유 모든 국가에게 또 한 번의 큰 충격으로 다가오는 것이죠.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면 사실 뭐 미국에서 뭐 인건비도 비싸고 뭐 여러 가지로 비용적인 측면이 조금 더 드는데 미국에서 생산한 철강보다도 이십오 퍼센트를 매기면 가격 경쟁력을 충분히 미국산 철강도 확보할 수 있는 수준의 관세라고 본 거겠네요.
그렇죠. 그게 이제 수입 철강을 아, 확실하게 이제 줄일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도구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사실 관세 장벽 높이고 하는 것들이 결국에는 중국을 겨냥한 거고, 그리고 특히 또 중국의 우회 수출을 막기 위한 방법도 강구하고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은 그 중국의 우회 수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까 말씀드린 그 바이든 행정부 때 아, 일본과 양자 협상을 통해서 백이십오만 톤 티알큐를 설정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또 한 가지 기준이 뭐냐면 소위 말해서 Melted and Poured criteria라고 해서 조강, 아, 그러니까 그 쇳물, 쇳물 기준이라고 쉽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은데요. 철강을 만들려면 그 고로에서 쇳물을 생산해 가지고 그거를 바탕으로 철강 제품이 만들어지는데, 그 쇳물부터 일본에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원천적으로 중국산 철강이 일본에 수입돼서 아주 뭐 간단한 공정을 거친 다음에 Made in Japan 해가지고 미국으로 수출되는 걸 방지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네.
그래서 이런 소위 말해서 조강 기준, 쇳물 기준이 그 유에스엠씨에이, 아, 나프타를 대체하는 아, 미국, 캐나다, 멕시코 간의 그 유에스엠씨에이를 만들면서 자동차 원산지 기준이 대폭 강화가 됐거든요. 그 어, 자동차 기준에도 이런 조강 기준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쇳물 기준이 강화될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그런 것들을 유념해서 대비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쇳물 기준이 강화되면 우리나라의 중국산 수입에도 조금 영향을 미치나요?
미칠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은 중국산 철강이 들어와서 한국에서 좀 추가 공정을 거쳐서 미국으로 수출되는 경우에도 뭐 한국산 뭐 이렇게 주장이 될 수가 있는데, 쇳물 기준이 되면 사실 그런 것들이 원천적으로 어려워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음, 국산, 국내산 이런 개념이 조금 적용이 되나 보네요.
그렇죠. 그 뭐 아시겠지만 소고기라든지 농산물 같은 경우에도 왜 원산지 이력 추적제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게 과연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추적해서, 아, 뭐 이게 예를 들면 뭐 강원도 횡성산이다.
네네.
그러면 아, 그 품질을 내가 너무 좋아하고 내 고향인데 그 소고기를 내가 사 먹어야겠다. 이렇게 소비자가 생각을 하듯이, 아, 이런 조강 기준이 만들어지면 그 철강의 원천 생산지를 특정할 수 있어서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교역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 이천십팔 년 당시에는 말씀 주신 내용 보니 한미FTA 관련해가지고 이미 대화 채널이 조금 어느 정도 마련이 되어 있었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조금 더 수월하게 무관세 이백육십삼만 톤 정도의 쿼터제를 도입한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은 조금 다르죠?
지금은 좀 여러 가지 대외, 뭐 대내적으로 상황이 달라서 그때보다도 뭐 쉽지 않은 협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가 이제 그 각 레벨, 레벨별로 뭐 이제 그 최고 지도자 간의 뭐 이런 그, 어, 대화라든지 협의가 물론 중요하지만, 아, 그게 당장에는 어려운 상황에서 그 뭐 장관 레벨에서 또는 뭐 실국장 레벨에서 또 할 수 있는 것들은 풀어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국회 차원에서도 미국 의회하고, 어, 또 협력할 수 있는 부분은 협력하고, 또 철강협회 차원에서 또 개별 기업 차원에서도 그런 뭐 여러 가지 노력을 경주를 해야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 의미에서 일본과의 좀 경쟁 환경 변화도 좀 짚어보고 싶은데요. 미국이 이런 관세 정책을 펼치면서 우리나라와 일본의 미국 시장에서의 경쟁 환경에도 조금 변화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일본은 이미 이제 정상회담을 한번 했고, 또 그 정상회담이 굉장히 우호적으로 잘 끝나서 조금 이제 나름대로는 안도하는 그런 분위기도 있는 것 같고, 그렇지만 또 어떤 그 장면이 펼쳐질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이십오 퍼센트 다 관세가 부과된다고 치면 일본으로서도 그것도 굉장히 큰 충격일 것이고, 어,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큰 충격일 것입니다.
음,
그래서 어, 미국 시장에서 뭐 한국 철강, 일본 철강 공히 굉장히 어려운 입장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우리나라가 미국의 그 한 수출하는 그 대상국 순위로 보면 한 사 위 정도 되거든요.
어, 네네.
일본이 한 오 위 정도 되고, 어, 그래서 아마 비슷비슷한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 그래서 뭐 서로 한번 이렇게 그 상대방이 어떤 준비를 하는지, 어떤 패를 준비하는지 이런 것도 좀 이렇게 참조하면서 어, 그 대응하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음.
어, 사실은 그 우리나라 기업들이 현지 공장 같은 것들을 운영하는 업체들이 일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기업 입장에서는 뭐 그런 현지 생산 시설을 좀 활용하는 것도 방법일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미국 시장이 우리나라 철강에 좀 중요한 시장일까도 궁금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수출 비중의 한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그럼에도 중요한 시장이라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미국 시장에 대해서 한번 설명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철강 업계에 물어보면 그 우리나라 철강 뭐 수출하는 거에 말씀하신 것처럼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미국에 수출하고 한 비슷한 수치 정도를 또 중국에도 수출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미국 시장이 이제 중요하고 매력적인 이유는 고부가가치 시장이기 때문인데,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아, 그 기업들이 미국에 수출을 하면 수익성이 좋다는 거죠.
음. 음.
어, 거기서 많은 그 이윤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을 포기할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특히 강관이라든지 판재, 에, 이런 그 품목의 경우에는 미국 수출이 굉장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출 측면에서 우리나라의 철강이 어떤 전략, 가져, 통상 전략 가져가는 게 좋을지 좀 조언을 한마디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게 기업 차원에서 또 정부 차원에서 각기 할 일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정부 차원에서는 어, 지금 이런 그 미국의 에, 관세 부과로 인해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음, 현실을 직시를 해서 어, 기업의 좀 어려움을 덜어주는 여러 가지 지원 정책, 아, 뭐 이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펼칠 필요성이 있습니다. 뭐 최근 얼마 전에 그 삼백육십 조 정도의 무역금융, 어, 관련된 지원책을 발표하기도 했는데, 결국에 이 직접적으로 타격을 받는 거는 철강 전반이지만 그 중에서도 중소 중견기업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거든요. 아, 대기업도 물론 힘들지만 대기업은 관련된 조직도 있고 여러 가지 역량도 있고 하지만 중소 중견기업의 경우에는 대응할 만한 인력도 없고 여러 가지 정보도 얻기 어렵고 뭐 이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에, 우리나라 정부가 그런 미국 정부의 여러 가지 정책에 대한 좀 설명회도 좀 가, 뭐 이렇게 가져가지고 중소 중, 중견기업들에게 어떤 상황이 변화가 된 건지, 에, 미국의 제도로 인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난 것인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설명도 해주고, 또 중소 중, 어, 중견기업들이 활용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뭐 제도, 제도랄까 혜택이랄까 뭐 이런 것도 좀 알려주고 하는 노력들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 기업 입장에서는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어, 생산 또 판매 전략 이런 걸 좀 종합적으로 현명하게 잘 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품목별로 좀 비중을 조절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국내 생산과 아, 그 현지 생산은 뭐 비중을 좀 조정을 한다든지 뭐 이런 전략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정부 입장에서는 또 내수를 좀 이렇게 좀 확대하는 측면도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수출이 좀 잘 안 되면 결국에 그 물량을 내수에서 좀 흡수할 수 있게끔, 아, 그런 노력도 좀 필요할 것 같고, 수출 다변화 전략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국 시장 이외에 신흥시장, 아, 이런 것들을 좀 개척할 만한, 그 기존의 에프티에이 네트워크가 있지만 이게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서 업그레이드가 필요한 부분도 있거든요. 또 아직 우리나라가 에프티에이를 체결하지 않은 국가들도 있고, 그래서 이런, 아, 네트워크 확장, 업그레이드 전략을 통해서, 어, 신흥시장 개척을 좀 할 필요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국제정세가 변화하면 또 새로운 그런 수요가 창출되는 곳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그게 이제 어, 뭐 언제 어떻게 실현될지 모르지만, 예를 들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뭐 이런 것도 이제 굉장히 큰 이제 그 새로운 시장이 서는 거거든요. 거기 이제 재건 산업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인프라 건설이라든지 건축 기자재, 철강 수요가 창출이 되니까 그런 국제 정세를 잘 면밀하게 모니터링해서 어, 철강업계가 좀 수혜를 입을 수 있게끔 그런 노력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에는 반대로 수입 측면에서도 한번 여쭙고 싶은데요. 사실 뭐 반덤핑 제소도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국내 철강업을 좀 보호하기 위한 여러 가지 뭐 법적 검토도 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 어떤 조치들 좀 취하고 있는지 또 어떻게 좀 나아가야 바람직하다고 보시는지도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우리나라 그 생산 구조를 보면 수출도 많이 하지만 사실 철강 수입도 많이 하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수요 업체가 있기 때문에 값싼 그런 철강을 사야지 되는 그런 현실적인 측면도 있지만, 우리나라가 이제 그 철강을 생산하는 입장에서 보면 좀 아쉬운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그, 어, 업계 간에 좀 뭐라고 그럴까요? 그 얼라이언스 협력 체계를 좀 구축해서 아, 뭐 그 수입 철강, 철강보다는 좀 국내 철강을 좀, 아, 그, 어, 소비하는, 아, 요런 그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일본 같은 경우는 그런 협회 간의 그 업종 간의 얼라이언스가 굉장히 잘 구축이 돼 있어서 그 중국산 철강이 물론 수입이 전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우리나라보다는 훨씬 덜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본 사례도 좀 참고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어, 우리나라 기업 입장에서도, 어, 그 뭐 중국산 철강을 위시해서 그 수입산 철강이 불공정하게 들어온다, 너무 값싸게 정상 가격 이하로 들어온다라고 하면 그 기존의 제도도 있습니다. 그 더블유티오 협정 또 우리나라 관세법 등을 기반으로 한 무역구제 제도가 있거든요. 이런 무역구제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그 권익 보호를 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본 케이스 말씀 주셨는데 궁금한 부분이 있어서요. 이게 협회 차원에서의 얼라이언스라고 말씀 주시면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아직까지 조선과 철강업계에서의 후판 가격 협상이 이루어지지 않는 건 결국에는 가격 경쟁력 때문이잖아요. 근데 일본에서 그렇게 얼라이언스가 가능한 것들은 혹시 법적으로 뭔가 제재, 국가 차원에서 좀 제재하는 것들이 있는 건지 아니면 단순히 정말 민간 차원에서의 협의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그걸 법적으로 강제하기는 사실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아, 법적으로 강제하기보다는 그거는 일종의 그 업종 간의 상호 존중, 배려, 동업자 정신, 예, 그 굉장히 어렵죠.
아, 아, 정말 어려운 부분이네요. <laughs>
또 상호 신뢰, 그 서로를 배신하지 않고 좀 장기적인 그런 어떤 동반자적인 그런 그, 아, 입장 내지는 위치 또는 그런, 아, 뭐 관계를 구축하는 그런 노력들이 선행되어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뭐 그게 정부에서 그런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지원을 해줄 수는 있을지언정 그걸 법적으로 강제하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큰 틀에서의 질문입니다. 철강 경쟁력 강화 티에프에서 역할하고 계시는데 지금 우리 정부에서 어떤 것들 준비하고 있는지 또 업계와 어떤 식으로 소통하고 계시는지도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단기적으로는 지금 뭐 여러 가지 미국 그 미국발 아, 관세 전쟁, 아, 여기에 대응하는 게 이제 그 현안이겠죠.
네.
발등에 떨어진 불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그 해결 방식에 대해서는 뭐 아까 여러 차례 말씀드렸기 때문에 기업 차원에서 또 정부 차원에서 또 전문가 집단에서 각자의 노력을 좀 해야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종국적으로는 결국에는 그 경쟁력을 확보하는 거는 기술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술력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 이게 이제 단기간 내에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흉내낼 수 없는, 우리 상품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어, 물건을 만드는 거, 그게 결국에는 종국적인 해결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그 알앤디 투자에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에, 그런 알앤디 지원에 있어서는 아, 정부 또 국회 차원에서도 여러 가지 배려 내지는 고려가 있어야지 될 것으로 생각하고, 기업 차원에서도 결국엔 생존을 위해서는 아, 각고의 노력을 해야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철강이라는 게 산업의 쌀이고 국가의 기간 산업이고 이런 차원에서 우리 모두가 좀 아, 고민을 해야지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강준하 교수님과 미국의 관세 정책에 따른 우리 철강업의 과제 그리고 돌파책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뭐 철강 경쟁력 강화와 저탄소 철강을 조금 장기적 과제로 본다면 통상은 현재 직면한 과제라는 점에서 더 유의미한 대화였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우리 재계 산업계와 관련된 법을 짚어보는 재로콕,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로콕이었습니다.